기대를 모으며 수출돼 큰 호응을 얻은 복면가왕의 미국판 TheMaskedSinger에 이어 또 하나의 MBC 예능 프로그램 마이 리틀 텔레비전의 포맷이 미국 방송사 TBS에 수출돼 23일부터 방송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MBC 미디어 사업국장은 이번 포맷 수출 의미에 대해 코로나로 인해 얼어붙은 포맷 시장에서 MBC 콘텐츠가 올린 쾌거라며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의 복면가왕에 이어 또다시 판매됐다는데도 큰 의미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MBC 포맷 판매 담당 관계자는 미국판 마리텔 제작 소식이 공개된 오늘 새벽 후에만도 영국, 네덜란드, 호주 등 11개국에서 포맷 구매 문의가 이어졌다며 마리텔 포맷의 세계 수출 소식을 전했습니다. 미국판 복면가왕의 총괄 프로듀서인 크렉 플레스티스가 참여한 미국판 마리텔인 셀리브리티 쇼오프는 에피소드 10개로 구성되는데요. 23일 밤 10시에 처음 방송되는 셀러브리티 쇼오프에 출연하는 스타들은 온라인으로 공개되는 기발한 콘텐츠를 스스로 개발해 대결하게 됩니다. 출연자들은 가상 스튜디오에 모여 서로 콘텐츠를 시청하고 누가 경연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함께 지켜봅니다. 그리고 방송 다음 날인 24일에는 TBS의 유튜브 채널에서 총 조회수, 조회시간, 참여도에 따라 점수가 매겨지게 되는데요. 그 결과로 매 회 탈락자가 발생하고 빈자리는 새로운 셀럽으로 교체된다고 합니다. 경연에서 오래 버틸수록 이들이 모금하는 기부금이 늘어나고 최후에 남은 한 명에게 원하는 곳에 추가로 기부할 수 있는 기회 또한 주어집니다. 플레스티스는 복면가왕을 발견하고 미국 청중에게 소개한 이후 흥미롭고 혁신적인 한국의 포맷을 찾아왔다며 그것이 바로 MBC TV의 마이 리틀 텔레비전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TV의 그 어느 것과도 닮지 않은 신선하고 재미있는 시리즈라고 이 프로그램을 소개했습니다. TBS, TNT와 트루TV의 예능 편성 책임자인 코리 핸슨 부사장도 지금까지 보여준 적 없는 재능의 공유, 깜짝 놀랄 스턴트 퍼포먼스, 특별한 게스트의 등장까지 이 셀럽쇼는 각자의 집에서 가능한 것만으로 제작해야 한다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창의적인 도전 그 자체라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미국판 마리텔은 이날 스포츠계, 음악계, 방송계, 영화계에서 활약하고 있는 스타들로 구성된 출연진을 공개했는데요. 미국 드라마 빅뱅 이론에 출연한 마임 비아릭이 진행을 맡았으며 팝가수 제이슨 므라즈, 세계적 DJ 디플로, 힙합 가수 자룰, 미식축구 선수 트래비스 켈시, 영화배우 토리 스펠링과 벨라 손, 영화감독 겸 배우 케빈 스미스, 배우 데미 무어와 브루스 윌리스 사이에서 난 자녀인 루모, 스카우트, 탈루아 등이 출연한다고 합니다. 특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상황과 맞물려 촬영 현장에는 최소한의 출연진만 참여하고 카메라조차 원격으로 조정하여 녹화를 진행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